매일 분석 및 조합 공유해드리는 프리킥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수원 삼성은 사 사 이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이규성이 경기 전체의 리듬을 조율하며 중심을 잡는다. 그는 짧은 패스를 통해 중원을 연결하고 상황에 따라 롱패스로 템포를 바꾸며 상대 압박을 흔든다. 이규성의 패스를 이어받는 세라핌은 폭발적인 첫 터치와 속도 변화를 통해 수비 간격을 무너뜨리고 cutback 상황에서는 일류첸코에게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어준다. 일류첸코는 제공권뿐 아니라 포스트 플레이에도 강점을 보여 세컨드볼 싸움에서도 중심을 잡는다. 수원은 이규성과 세라핌의 조합을 통해 템포를 끊김없이 이어가며 양 풀백의 오버래핑 타이밍까지 맞물려 하프스페이스 점유율을 높이고 있다. 최근 경기에서는 점유율뿐 아니라 압박 전환 속도에서도 한층 세련된 경기 운영을 보여주고 있다. 반면 천안은 삼 사 삼 포메이션으로 맞서지만 공격과 수비의 연결이 매끄럽지 못하다. 이정협이 제공권 싸움을 주도하지만 단독 돌파력이 부족하고 명준재의 크로스는 압박이 강할 때 정확도가 떨어진다. 중앙의 이광진은 템포를 조절하려 하지만 수원의 강한 압박에 대응하는 타이밍이 늦어 전개가 끊긴다. 쓰리백 라인은 제공권 방어엔 강점을 보이나 속도를 동반한 공격에는 간격이 벌어지며 불안한 장면이 잦다. 특히 세라핌처럼 빠르고 폭발적인 돌파형 자원을 상대로는 회복 속도가 늦어 뒷공간 노출이 잦다. 결국 천안은 전술적 유연성과 라인 간격 유지의 한계로 인해 경기 흐름을 안정적으로 잡기 어렵다. 수원은 이규성의 패스 템포와 세라핌의 돌파가 완벽히 조화를 이루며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높다. 천안은 압박 회피와 커버 라인에서의 약점을 극복하지 못하면 홈팀의 템포에 완전히 말릴 가능성이 크다. 이번 경기는 수원이 경기 흐름을 장악하며 승부를 결정지을 것으로 전망된다. 전남은 안정적인 파이브백을 바탕으로 수비 블록을 촘촘히 세우며 간격 유지가 매우 정교하다. 알베르티가 중원에서 공수 전환의 리듬을 조율하며 킬패스로 전방 라인을 살려주는 전남의 핵심이다. 그의 정교한 킥과 넓은 시야는 K리그의 최고 수준이며 한 번의 롱패스로도 상대 라인을 흔들어 놓는다. 호난은 빠른 스프린트로 수비 뒤를 파고들며 발디비아는 세컨드 찬스를 살려 공격의 연결고리 역할을 한다. 전남은 점유율보다 효율을 중시하며 알베르티의 패스 한 방과 호난의 속도로 단번에 흐름을 바꿀 수 있는 팀이다. 이들의 파이브백은 단순한 수비 전술이 아니라 역습을 위한 완벽한 발판으로 작동한다. 안산은 쓰리백을 기반으로 전진 압박을 시도하지만 전방과 후방 간격이 벌어지는 구간에서 리스크가 크다. 김우빈은 후방 빌드업에 적극적으로 나서지만 간격 조정 타이밍이 늦고 사라이바는 활동량이 많지만 마무리에서 세밀함이 부족하다. 라파는 측면 돌파로 공격을 시도하지만 전남의 조밀한 수비 라인 앞에서는 돌파 공간이 제한될 것으로 보인다. 전술적으로 공격 템포는 빠르지만 전남의 빠른 역습에 맞서기에는 수비 집중력이 부족하다. 전남은 안정된 블록을 기반으로 역습 완성도를 극대화할 가능성이 높다. 알베르티의 킬패스, 호난의 속도, 발디비아의 연계가 결합된다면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가져올 수 있다. 안산은 템포는 빠르지만 세밀함과 조직력의 한계로 인해 결과를 만들어내긴 어려워 보인다. 부산은 라인을 넓게 쓰며 측면 돌파를 중심으로 공격을 전개한다.
페신이 터치라인을 따라 치고 들어가 박스 안 하프스페이스로 침투하며 슈팅 각도를 만든다. 그의 드리블 타이밍과 볼 간격은 뛰어나지만 중앙 연계가 부족할 때는 고립되는 경우가 있다. 곤잘로는 하프라인 근처에서 볼 연결과 압박 전환을 조율하고 사비에르는 템포 안정에 기여하지만 상대 압박이 강하면 전개가 단조로워진다. 결국 부산은 페신 중심의 공격 패턴이 지나치게 한정되어 선제 득점이 없을 경우 공격이 막히는 경향을 보인다. 부천은 중앙과 측면을 모두 활용하는 하이브리드 전개를 추구하지만 실제로는 전방의 원투패스 의존도가 높다. 박창준과 몬타뇨의 빠른 연계 플레이는 위협적이지만 지원 타이밍이 맞지 않아 공격이 단발성으로 끝나곤 한다. 박현빈이 전진 패스를 담당하지만 수비 부담이 늘어나면 공격 가담이 줄어드는 단점이 있다. 특히 교체 자원들의 임팩트가 부족해 경기 후반 흐름 전환이 쉽지 않다. 부산은 측면 돌파의 위협이 있지만 완성도는 떨어지고 부천은 세밀한 패스를 시도하나 마무리에서 약점을 드러낸다. 양팀 모두 득점보다는 안정적인 운영에 초점을 맞출 가능성이 높으며 무승부 가능성이 짙은 경기다. 히로시마는 삼 사 삼 포메이션으로 강한 전방 압박과 세밀한 전환 플레이를 구사한다. 키노시타는 전방에서 압박의 시발점 역할을 하며 제르맹료는 문전에서 감각적인 움직임과 원터치 플레이로 수비를 흔든다. 나카지마는 하프스페이스 돌파와 cutback 타이밍이 탁월해 공격의 폭을 넓히며 일 차전에서 요코하마 에프씨를 상대로 이 영 완승을 거둔 바 있다. 히로시마는 후방 빌드업 시 간격 조율이 정교하고 수비 전환 속도 또한 빠르다. 홈에서는 경기 템포를 자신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통제하는 능력이 탁월하다. 요코하마 에프씨는 같은 삼 사 삼 포메이션을 쓰지만 루키앙 중심의 전개는 한계가 있다. 주앙 파울루는 폭발적인 스피드를 갖췄으나 히로시마의 강한 압박 앞에서는 공간 확보가 어렵다. 오구라는 이선 침투 타이밍이 좋지만 지원이 늦어 고립되고 미드필더 수비 간격이 벌어져 하프스페이스를 자주 내준다. 일 차전 패배의 여파로 자신감이 떨어져 있으며 원정에서는 수비 집중력 저하가 재발할 가능성이 높다. 히로시마는 홈 어드밴티지와 응집력에서 모두 우위에 있다. 전방 압박과 하프라인 장악을 통해 경기 흐름을 초반부터 장악할 가능성이 높다. 요코하마 에프씨는 라인 유지와 체력에서 불안 요소가 많아 이번 경기 역시 히로시마가 주도권을 완전히 가져갈 전망이다. 가시와는 삼 사 삼을 기반으로 안정된 점유를 선호하며 윙백이 중앙으로 좁혀 들어오는 인버티드 형태를 자주 구사한다. 카키타는 전방에서 세컨드볼 싸움에 능하고 고이즈미는 중원 밸런스를 유지하며 전진 패스를 이어간다. 야마다는 좌측 하프스페이스 침투로 수적 우위를 만들지만 수비 복귀 속도는 다소 느리다. 최근에는 상대 압박에 맞서기보다 템포를 늦춰 흐름을 통제하는 운영이 뚜렷하다. 다만 점유율은 높지만 유효 찬스로 이어지는 비율이 낮다는 점이 약점이다. 가와사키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일본 내에서도 패스 네트워크 안정성이 가장 높은 팀 중 하나다. 에리소는 스피드를 활용하지만 원정에서는 위험 부담을 줄이는 움직임에 집중한다. 다치바나다는 후방 빌드업의 중심으로 더블 피벗을 형성하고 오제키는 이선에서 세밀한 패스로 찬스를 만든다. 일 차전 삼 일 승리 이후 이번 경기에서는 공격보다는 수비 밸런스 유지에 초점을 맞출 것으로 예상된다. 가시와는 홈에서도 템포를 끌어올리기 어렵고 가와사키는 이미 유리한 스코어를 지키는 데 집중할 가능성이 높다.
양팀 모두 중원에서 균형을 우선시하며 득점보다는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선택할 것이다. 이 경기는 무승부로 흐를 가능성이 크며 안정이 키워드가 될 전망이다. 성남은 사 사 이 포메이션으로 박수빈을 중심으로 한 전진 전개가 팀의 리듬을 만든다. 그는 사무엘과 유기적으로 움직이며 공격 템포를 유지하고 레안드로는 좌측 하프스페이스 침투로 상대 풀백과 센터백 사이를 무너뜨린다. 레안드로의 cutback 타이밍은 정확하고 후이즈는 문전에서 빠른 슈팅 전환으로 마무리를 시도한다. 박수빈, 레안드로, 후이즈의 삼각 연계는 성남의 공격 루트 중 가장 높은 효율을 자랑한다. 또한 볼을 잃은 직후 곧바로 압박을 가해 세컨드볼 회수율을 높이는 등 전환 속도도 매우 빠르다. 인천은 같은 사 사 이 구조지만 무고사는 제공권이 좋음에도 연계 정확도가 낮고 제르소는 수비 전환 시 위치 이탈이 잦다. 이명주는 경험이 풍부하나 활동 반경이 줄어들면서 압박 강도를 유지하기 어렵다. 중앙 템포는 유지되지만 하프스페이스 커버가 느려 뒷공간 노출이 잦고 최근엔 풀백 복귀가 늦어 cutback 대응도 불안하다. 라인을 높이면 뒷공간이, 낮추면 전방 압박이 약해지는 악순환이 이어지고 있다. 성남은 세밀한 전진 전개와 좌측 공격 루트를 통해 경기 주도권을 가져올 가능성이 높다. 인천은 cutback과 하프스페이스 대응이 불안정해 실점 위험이 크며 성남이 흐름을 완전히 지배할 가능성이 높다. 충남아산은 삼 사 삼 포메이션으로 수비 집중력은 높지만 제공권과 세컨드볼 대응에서 약점을 보인다. 은고이는 적극적인 몸싸움을 펼치지만 높이 싸움에서는 불리하고 김승호의 롱패스 정확도도 낮다. 손준호는 커버 범위가 넓지만 간격이 벌어지면 위치 선정이 흔들리며 후반으로 갈수록 수비 집중력이 떨어진다. 결국 세트피스나 공중볼 상황에서 실점 위험이 상존한다. 경남은 같은 삼 사 삼을 가동하지만 공격 루트의 완성도가 훨씬 높다. 이중민은 높은 타점의 헤더로 제공권 우위를 점하고 브루노 코스타는 좌측에서 cutback과 크로스를 반복하며 기회를 만든다. 헤난은 중원에서 세컨드볼을 주어 빠르게 슈팅으로 연결하며 공격의 균형을 유지한다. 경남의 핵심은 이중민을 향한 크로스 루트로 세컨드볼까지 이어지는 루트가 안정적으로 완성돼 있다. 충남아산은 높이 싸움에서의 약점이 뚜렷하고 경남은 제공권과 세트피스에서 확실한 우위를 지닌다. 브루노 코스타의 전진 크로스와 이중민의 타점이 결합되면 승부의 흐름은 자연스럽게 경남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높다.